스팟뉴스 2회에서 우리는 무소불위한 권한을 행사한 광교 공동사업자 협의회가 그 권한을 부여받은 적이 없다. 참석 인원도 자격을 부여받은 적이 없다는 문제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격 없는 협의회가 9조 3천억 사업을 진행하고 8,258억에 달하는 개발 이익금을 사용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협의회가 어떤 방식으로 권한을 부여받아야 했고 권한이 어떻게 제한되어야 했을까요? 실제 공동사업자 협의회는 지자체의 예산 심의 의결권까지 무력화시키면서 국가의 기본법조차 무력화시키는 만행을 저질렀다는 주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택지개발법이라는 특별법입니다. 택지개발 특별법에 의해서 시행이 된 건데 그 법에 개발단체들이 참여해서 공동협의체를 운영하라 뭐 이런 세부적인 규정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공동사업자 협의체는 현실적으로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공동사업자의 운영에 관해서 책임과 권한을 규정하는 내용을 상세히 정하고 그것을 경기도나 수원시나 용인시나 그런 데서 참여하는 기관에서 조례로서 최소한 그 권한과 책임을 규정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본이지요.
그렇죠. 네.
가령 지자체가 1억이나 10억을 벌어도 특별회계를 만들어서 정식으로 공적 자금화해서 사용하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는 그런 규정조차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런 그 협의회에 관련된 규정을 만들어서 그걸 지자체 의회나 그런 데서 엄격하게 제한을 했어야 되는 거죠. 지금 자격을 누가 줬습니까? 의회가 준 것도 아닙니다.
그렇네요.
법에서 준 것도 아닙니다.
네, 맞.
그럼 자기들이 어떤 근거로 협의회를 만들어서 거기서 결정을 합니까?
그렇다면 이제 협의회의 운영에 대한 규정을 만들어서 각 지자체 의회의 심의를 받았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최소한 공동사업자 운영을 택지개발법에 근거해서 이렇게 운영을 한다.
이익금을 어떤 식으로 하고 사업은 어떤 원칙에서 한다 하는 규정을 경기도의회, 수원시 의회, 용인시 의회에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죠. 1차적으로 그렇게 받아놔도 거기에서 개발 이익금 사용 같은 중대한 문제는 결정할 수는 없었다고 저는 봅니다. 행정적 효력이 거기까지 미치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 말씀은 또 무슨 의미인지요? 각 지자체가 협의회 기능을 승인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협의의 기능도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협의회가 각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예산심의권 그런 걸 초월해서 행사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를테면은 <clears throat> 각 지자체가 협의회를 둔다, 협의회는 이러이러한 역할을 한다 하는 규정을 만들어서 지자체가 승인을 한다 하더라도 개발이익금은 예를 들어 수원시의 개발이익금이 수원시에 들어오면 수원시 의회가 특별회계를 만드는 조례를 제정해서 이 돈을 어디 어디에 쓰자 하고 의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는 아주 핵심적인 기본법입니다. 그런데 협의회가 그런 걸 행사하지 않고 시의회 예산심의권을 행사하지 않고 협의회에서 어디 어디에서 쓴다 하는 거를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없죠.
그건 초월적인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규정을 만들더라도 아무리 협의회 운영 규정을 만들더라도 거기에서 결정된 개발이익금 사용이나 다른 모법에 의해서 행사되는 권한은 지자체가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자체 의회의 승인권 이런 거는 정상적으로 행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협의회 성격조차 규정하는 조례조차 만들지 않고 심지어는 시의회의 예산 심의권이나 의결권까지도 뺏어다가 자기네들 마음대로 어디 어디에다 쓴다는 결정을 마음대로 해버려졌지 않습니까? 이것은 사실상 지방의회법, 지방자치단체의 그 법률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권력을 사유한 겁니다. 그 돈을 누가 쓰기로 어디에서 쓰기로 결정을 누가 합니까? 결국은 자치단체장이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자치단체장이 시의회 권한을 무력화시킨 것이 이 협의회가 지금 한 일입니다. 이거 심각한 거 아닙니까?
지금
협의회가 사실상 초법적 지위를 행사한 거죠.
그 선생님이 말씀을 들으니까 의회의 기능도 무력화시키고 자치단체장이 말하자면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했다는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당장 그간 공동사업자 협의회의 모든 결정이 그렇다면 원인 무효고 결정 자체가 배임 행위다.
네.
이런 의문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 문제 아주 심각한 거 아닌가요?
네, 저도 이 문제가 사실은 이 광교 개발 사업의 핵심적 비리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정보공개 소송을 해서 제가 정보 공개를 하라는 판결을 받았는데, 제가 승소한 것보다 나중에 공개될 정보보다 사실은 더 큰 의미가 있는 것이 수원시나 경기도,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이 기본 원칙, 공동사업자 협의체의 법적 지위를 부여하는 어떤 조치도 한 적이 없다. 부존재하다. 이 판결을 받은 내용입니다. 소송 과정에서 드러난 정보입니다. 이것은 8,258억의 개발 이익금을 집행했는데 이거 자체가 원인 무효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이 8,258억뿐 아니라 이 협의회에서 결정한 모든 사업 결정, 무수한 사업비 집행, 당초의 계획을 바꾸어서 가구 수를 한 1만 5천 가구 이상 늘리고 인구를 몇만 명 늘렸습니다. 이 사업에서 주거 환경이 상당히 악화되고 도로 환경이 상당히 악화돼서 지금 상당히 고민스러운 것을 보도에서 많이 보고 있는데, 이러한 결정이 다 원인 무효고 불법 아닙니까?
그렇죠.
이 피해를 법적 권한이 없는 사람들이 법적 권한이 없는 단체에서 시민들에게 이 피해를 강요한 거 아닙니까?
예.
주택 분양을 받은 사람들한테 이 피해를 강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개발이익금 사용하는데 지방재정법을 위반해서 사용했다 하는 문제도 저는 아주 크다고 봤지만, 그 정도를 훨씬 넘어서는 광교사업 전체가 부패로 얼룩진 뿌리부터 원인 무효인 불법적 사업 진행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공공사업으로 벌어들인 돈을 공동사업자 협의회에서 결정했다는 이유로 시 예산에 편입하지 않고 마음대로 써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협의회는 법적으로 권한을 위임받은 적이 없는 임의단체에 불과했습니다. 자격이 없는 공동사업자 결정을 핑계 삼아서 시의회의 예산 심의권을 거치지 않은 수원시의 행위는 시의회를 무력화한 것이고 수원시장은 지방자치제도를 부정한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시의회 입장에서 보면 시장이 의회의 예산심의 의결권을 고의로 박탈하고 의회 업무를 방해한 것입니다.
시의원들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직권남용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시 의회 또한 지금까지 이것이 왜 문제인지 따지지 않고 침묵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나 의회나 모두 시민에게서 위임받은 시민의 참정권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공동사업자들이 협의회를 불법적으로 운영한 그 책임, 수원시에게 가장 크게 있습니다. 왜냐? 수원시는 광교개발 사업의 지분 88%를 가지고 사업을 주도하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업이 완성도 안 되었는데 당겨 쓴 광교 이익금 8,258억 원 중에서 수원시는 5,141억이라는 가장 많은 이익금을 사용한 주체입니다. 그러니 사실상 불법 행정의 책임은 수원시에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발 이익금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고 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운영한 사람은 2010년 취임하여 삼선 12년을 재직한 염태영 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수원시 이재준 시장은 당시 광교 담당 부시장으로 5년간 재직하며 광교사업 정책과 실무를 총괄하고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공동사업자협의회의 초법적이고 불법적인 운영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오히려 법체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협의회를 내세워서 정상적인 법체계를 회피하고 불법의 길을 만든 것이겠지요. 만일 법체계를 몰라서 그랬다면 염태영, 이재준 두 분은 시장, 부시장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시의회의 권한을 침해하고 지방자치 제도를 부정한 두 분, 위임받은 시민의 권리를 뭉개버린 두 분, 전현직 시장님, 수원시의 해명을 시민과 함께 기다립니다.
듣는 저도 황당해서 무슨 질문을 드려야 할지 참 난감할 정도입니다. 왜 그 공동사업자들은 공동협의회라는 곳에서 모든 일을 결정하면서 협의회의 행정적 의미를 정식으로 부여하지 않은 것인지, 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은 것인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다음 회에 이러한 문제를 다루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